눈부신 4월 특별한 로맨스 영화 한 편이 찾아옵니다. 세상을 떠난 남편과 똑같이 생긴 남자를 만난 한 여자의 이야기인데요. 명배우 아네트 베닝과 에드 해리스가 품격 있는 사랑을 선사하죠. 운명 같은 사랑의 또 다른 얼굴, 영화 페이스 오브 러브입니다.
30 years.
결혼 30주년을 맞아 멕시코 여행을 온 니키 부부. 그런데
Garrett?
남편 가렛이 익사하는 사고를 당합니다. 그리고 5년 후
It's regular collection, please.
무심히 미술관을 찾은 니키는 그곳에서 남편과 똑같이 생긴 남자를 발견하고 충격을 받죠.
I thought I saw him today.
Who?
Garrett. God, it was almost a perfect double.
그리고 떨리는 마음으로 매일 미술관에서 그 남자와 마주치길 기다립니다. 그러다 그가 미술사 교수라는 걸 알게 되고 대학교까지 찾아가죠.
Excuse me. What can I do for you?
It isn't real. It's just not real.
What?
You're not.
그의 목소리를 듣자 더 큰 충격을 받고 도망친 니키. 하지만
You're back.
Yeah. Do you do anything outside of school?
My studio's not really set up for that.
Well, wait, you could come to my house.
그의 곁에 있고 싶어서 미술 수업을 받겠다며 그를 집으로 초대합니다.
Beautiful.
We could paint them, but I thought they'd be nice just to look at.
함께 있으면서 그를 보니 마치 남편이 살아난 것만 같죠.
Hi.
I want to take you out on a date.
Okay, yes.
톰도 그녀에게 마음을 엽니다. 오랜만에 데이트, 다시 사랑이 시작되죠.
So, do you know what you like?
I like you.
니키는 이 순간이 꿈만 같습니다. 얼마 후
<laughs> Nice to see you, too.
딸 썸머가 갑자기 찾아오고
I just want you to understand.
Hi. You must be Summer.
톰을 보고는 마치 아빠의 유령을 본 듯 놀라죠.
Who are you? Wait. No, you stop it! Stop it! Stop it! Here! Get out!
Nikki, I'm going.
Yeah, that's right! Garrett, please!
잃어버린 사랑을 되찾고 싶은 간절한 불안을 그린 영화 페이스 오브 러브.
He died 5 years ago.
상실감과 설레임, 혼란 같은 복잡한 니키의 감정을 아름답게 연기한 아네트 베닝과 죽은 남편 가렛과 화가 겸 교수 톰의 1인 2역을 소화한 에드 해리스.
You miss him, don't you?
그리고 어머니의 실화를 바탕으로 영화를 연출한 아리 포신 감독이 함께 만든 영화죠. 옛사랑과 완벽하게 닮은 또 다른 사랑이 가능할까 하는 질문을 던지며 사랑의 성숙한 모습을 찾아갑니다. 한편 딸을 피해 톰과 멕시코에 여행을 온 니키.
You know what I really want is some tequila.
주문을 하러 바에 간 톰은 그곳에서 니키와 남편 가렛의 사진을 발견하고 말죠.
What was your husband like?
You know, do I remind you of him?
No.
He's on the wall by the bar.
진실은 상처를 만들고 혼란을 불러옵니다.
Believing Garrett was still around.
지금 이 사랑은 누구를 향한 사랑일까요?
I found you, remember?
그리고 과연 진정한 사랑일까요?
I'm still not over him.
No.
영화 스텝업 시리즈를 잇는 새로운 댄스 영화가 등장합니다. 아시아의 별 보아와 미국판 댄싱 위드 더 스타의 우승자 데릭 허프가 춤으로 만난 로미오와 줄리엣이 되는데요. 현란한 탭 댄스와 힙합 댄스가 뒤섞인 열정의 무대, 영화 메이크 유어 무브입니다. 아마추어 댄서 도니, 형 닉이 운영하는 브루클린의 클럽 스태틱을 찾는데요.
I bet I could do some of that.
무대에서 다이나믹한 춤을 추는 댄스 그룹 코브의 리더 아야를 보게 되고 그녀에게 댄스 배틀을 신청합니다. 처음엔 배틀로 시작했지만 둘은 곧 완벽한 호흡을 이룹니다. 그런데 지켜보는 형 닉의 마음은 불편하죠.
Nick? I told you to stay away from my sister.
No, let me go!
아야는 닉과 결별한 사업 파트너 카지의 동생이기 때문이죠. 아야를 강제로 데려가려는 카지. 하지만 도니는 그녀의 손을 잡고 다른 차를 탄 채 도망칩니다. 그렇게 간신히 둘만 있게 되는데요.
Yeah, are you okay?
He hit you.
Been popped harder. I'm Donnie.
Oh, yeah.
로맨틱한 분위기도 잠시, 어느새 카지의 차가 그들을 따라잡습니다.
Well, how can I find you?
Give me your phone.
급히 연락처를 주고받은 그날 이후 둘은 함께 춤을 추고 싶다는 마음을 멈출 수 없게 되죠. 춤으로 묶여진 특별한 감정은 곧 사랑으로 발전합니다.
Would you miss me if I had to go back to Japan?
More than you know.
그리고 어느 날 두 사람은 도니의 집에서 열정적인 춤으로 하루를 함께 보냅니다. 다음 날
What the hell are you thinking, man? Kaz will come after you.
형 닉의 걱정대로 얼마 후 일이 벌어집니다.
I want you to see this.
카지의 클럽이 공격받고 도니가 닉의 클럽을 홍보하는 듯한 영상이 공개된 거죠.
Check it out at Stat.
I didn't know.
Why would we believe a word you say?
Donnie, I think you should go.
화려한 무대 위의 리듬 속에서 가장 빛나는 이들의 이야기 메이크 유어 무브. 영화 스텝업 시리즈의 각본가였던 듀안 에들러가 연출을 맡았는데요.
Can't you take a hint?
가수 보아의 할리우드 진출작으로도 눈길을 끕니다. 언더그라운드 그룹을 이끄는 아야로 등장, 화려한 춤 실력을 선보이는데요. 오래전부터 보아의 팬을 자처했던 듀안 에들러 감독이 시나리오 단계부터 그녀를 주인공으로 작업했다고 하죠.
Just give me a shot.
보아의 상대역인 도니는 미국 인기 프로그램 댄싱 위드 더 스타의 챔피언 데릭 허프가 맡아 첫 연기에 도전합니다.
그리고 동방신기의 유노윤호도 클럽 댄서로 깜짝 출연하죠. 영화는 현란한 탭댄스에 힙합과 현대무용을 접목한 퍼포먼스 댄스로 주인공들의 감정과 열정을 전달합니다. 한편
So I know everything. I know that you jumped parole back in Louisiana.
What?
You forgot to mention that, didn't you?
도니의 과거 때문에 상황은 더 복잡해지고
Back to New Orleans to never come back here again.
아야와의 사이를 가로막는 장애물은 커져만 가죠.
You come work for me.
그래서 더 서로를 향해 움직여야 합니다.
Something happened at Static.